안녕하세요. 굴라TV입니다. 오늘도 날씨 참 좋네요. 참 일하기 좋은 날씨입니다. 오늘은 수로관 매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일꾼들하고 같이 작업하실 때는 안전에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. 지금 관을 달고 있는데요. 집게를 연장을 집어갖고 듭니다. 드는데 이 양성이 안 됐거나 저거 하면은 짜부라지기 염려가 있는데, 그래서 오비끼를 잘라 가지고 지금 보시다시피 짜부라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오비끼를 안에 집어넣어 가지고 잡아줍니다. 그리고 이 관을 운송해 올 때 여러 번 이동하면 파손의 위험이 있으니까 제자리에 잘 갖다 놔가 바로 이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작업의 진도도 빠르고 또 안전합니다. 관을 한번 이어 보겠습니다. 밑에 사람이 있기 때문에 특히 안전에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요. 이런 작업은 빨리 하기보다도 천천히 하는 게 좋습니다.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. 오래 넣을 때 위가 벌어지면은 저 끝부분이 낮다는 이야기고, 밑이 벌어지면은 이쪽이 조임 부분이 높다는 이야기겠죠. 지금 일꾼이 밑에 잠깐 파내고 있는데 관을 잘 맞는지 한번 <clears throat> 놔 보겠습니다. 요 구배가 10m당 한 7cm 정도 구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번 놔 볼게요. 요게 잘 맞는지. 아주 잘 맞습니다. 틈새가 아래 위로 거의 정확하게 맞지요. 그러면 아주 정확하게 들어갔다는 이야기입니다. 수평기로 넣어가지고 한번 봅니다. 뭐가 좀 잘 안 맞는지 살짝 글씨 살짝 낮은 거 봅니다. 지금 밑에 일하는 일꾼이 잘 보이지 않아 갖고, 이걸 시선을 놔볼게요. 예, 잘 맞았습니다. 처음에 그 수로관 운송해 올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드는 골갱이가 그 수로관 그 밑바닥에 있기 때문에 이게 엎어져서 이게 놓습니다. 그럼 이거를 바로 놓을 수 있게끔 뒤집어야 되겠죠. 요래 뒤집어 가지고 바로 놓습니다. 이거는 뭐 특별히 안전에 신경 쓰시고 단순 작업이니까 아까처럼 걸고 놓으면 됩니다. 아까처럼 관을 한번 놔볼게요. 장비 하시는 분하고 그 밑에서 일하시는 분하고 이 호흡이 참 잘 맞아야 되겠죠. 또 나무를 오비키를 아까처럼 다시 넣어줍니다. 안에 관 안에 흙이 있어서 이걸 깨끗이 하고 그래 작업하겠습니다.
나의 관하고 관 사이에 벌어진 부분은 세멘트로 메우는 작업을 합니다. 이 선형이 잘 맞아야 나중에 그 대매기하고 그 제방 놀이에 그 놀이를 잡을 때 그 선형이 잘 맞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또 이렇게 놓고 선형이 잘 안 맞으면은 조금씩 수정도 합니다. 최대한 한 번에 맞추면 좋은데 하고 난 뒤에 안 맞으면은 이제 수정도 하고 하니까. 예, 들어가긴 잘 들어갔습니다만 또 끝이 약간 높습니다. 일단 조금만 한 2, 3전 낮춰야 됩니다. 터파기를 잘 해도 그 조임 부분은 그 밑이 약간 두껍기 때문에 보통 그 부분을 파고 놓습니다. 그래 해야 그 수로관 그 밑바닥 부분이 그 땅에 대해서 나중에 대매기 할 때도 안전하고 밑에 비지 않고 좋습니다. 놔볼게요. 예, 잘 맞았네요. 네. 스캔지를 한번 봅니다. 선형을 약간 옆으로 돌리겠습니다. 예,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다 놓고 대메우기 하고 제방 법면 정리를 할 겁니다. 아무쪼록 그 초보자님들 잘 보시고 안전하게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 또 뵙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